오늘 후시녹음 좋았습니다.
<laughs>
회를 먹인 이유가 있군요.
한숨소리 살짝 크게 내주세요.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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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가겠습니다.
이제 다음 차례시네요. 당신은 누구입니까? 노래소리 너무 들려.
네, 한번, <laughs> 한번 다시 갈게요. 노랫소리 너무 들리네.
아예 꺼도 될 것 같아요.
네. 자, 다시 가겠습니다.
하... 이제 다음 차례시네요. 당신은 누구입니까?
아, 제발. 완벽한 것 같은데. 와, 완벽해.
뭐야?
<laughs> 와, 완벽하게 맞췄어요.
완전 완벽한데? 미쳤는데?
대박이다. 완벽한 싱크였다. 와.
뭐야? 깜짝 놀랐네.
오, 됐습니다. 됐어. 이제 다음 씬으로 넘어가면 돼.
진짜 이건 완벽해.
이거 진짜 완벽하게 됐어. 이거 말이 안 돼. <laughs> 오, 좋습니다.
피곤하네요.
<laughs> 피곤하시죠?
네. 아, 나이키 촬영 그렇게 길 줄 몰랐어요. 아, 잠깐 꿈을 꿨어요.
진짜요? 어떡해. 오, 피곤하죠.
뭐.
이거 왜, 어, 왜가 끊겼지? <laughs> 잠시만. 이러면 안 되는데? 아, 여기가 끊겼구나. 완전 뒤에부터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할게요.
네. 아, 네, 다시 할게요.
괜찮습니다. 렉이 걸려가지고 그래요. 다시 갈게요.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. 천천히 하셔도 돼요.
네.
이 영상은 제가 맞추면 되니까.
어, 왜?
오빠, 뭐해?
잠깐 피씨방에 좀 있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. 또 브이로그 찍는 거 도와주라고? 그래, 나도 숨 좀 돌려야겠다. 야, 너나 늦지 마. 연락한다.
어, 좋습니다. 어차피 싱크는 제가 맞추면 돼요. 놈이구나. 와우. 완벽해. 야!
오, 섹시.
<laughs> Wow!
God bless you.
Yes. 똑같은 장면이죠?
정한의 번호가 된다. 그리고 나에게도 번호가 주어진다. 네.
네.
이거 말고 더 없죠?
네, 이제 끝나, 이제 이건, 네.
앞에 부분만.
완전 찐찐막입니다.
네.
가겠습니다. 진짜 찐찐찐 진짜 찐찐 찐찐 찐막. 가겠습니다.
세상에는 번호를 주... 어.
세상에는 번호가 주어지는 다양한 상황이 있다. 그 순간 백십삼 번 손님이 되고 그 순간 사십팔 번 고객이 된다. 각자만의 번호를 받고 각자만의 번호가 된다. 그리고 나에게도 번호가 주어진다.
톤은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요? 이대로 그냥 한 번만 녹음하고 가봅시다.
세상에는 번호가 주어지는 다양한 상황이 있다. 그 순간 백십삼 번 손님이 되고 그 순간 사십팔 번 고객이 된다. 각자만의 번호를 받고 각자만의 번호가 된다. 그리고 나에게도 번호가 주어진다. 아, 코가 뚫리니까 너무 좋네. <laughs> 훨씬 살 것 같아.
잠시만요. 한 번만 들어볼게요.
네.
네, 톤은 톤, 톤.
맨 마지막 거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?
네.
음, 마지막 게 훨씬, 어, 그게, 그게.
네.
오케이인가요, 감독님?
생각보다
아유, 감사합니다.
끝났다. 고생하셨습니다. 진짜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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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감사합니다. 나중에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제가 뭐 녹음을 해서 드리면 되니까.
고생하셨습니다. 네네.
아, 네.
오, 공원 국제
감사합니다.
공원신이랑
공원 국제관 공유 서비스 세 개.
그게 세 개가 제일 중요한. 다른 자본만 없으면 뭐 그거는 뭐 살짝 줄이면 되네.
다른 건 음.
올리는 거.
아,
오늘은 또 어떠셨나요?
오늘 후시녹음 좋았습니다.
<laughs>
회를 먹인 이유가 있군요. 아, <laughs> 너무 맛있게 잘 먹고 또 재밌게 하다 갑니다. 너무
네.
우리 모두 회충이야, 회충.
재밌었어요.
우리 모두 회충이다. 전 끝났습니다, 전.
다음 타자.
다음 번호 들어오세요.
<laughs>
다음 번호 들어오세요. 타이틀을 잡아줘야 돼요.
저도 지금 뭐 인스타에 뭐 맨날 하나
무슨 현대미술이야?
하나, 둘, 셋, 김치.
고생했습니다.
어, 바꿔서 계속 하시면 돼요. 포즈 계속 취하시면 돼요.
약간 배우 몰아주기.
아, 뭐라 그러지?
아, 얼굴 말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몰아주기. 몰아주기.
<laughs> 아, 끝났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꼭 아니 영화 찍게 되면은 영화 꼭 봐주세요.
유, 유, 유튜브 친구들 한번 안녕 한번 해주세요.
아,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진짜 진짜 짜짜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갈게요. 네.
안녕하세요.
조심하세요.
안녕하세요.